산타가 왜 산타인 줄 알아? 산을 타서 산타야, 산타. 이거 장난치는 게 아니고 진짜 그래서 산을 타서 산타야.
근데
와, 진짜 유치하다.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뭐야? 산타가 왜 산타인 줄 알아? 산을 타서 산타야, 산타.
네?
어느 날 12월 25일 날 어떤 사람이 산타가
근데 그거 원래
루돌프 데리고 이렇게 막 가는 거야. 이런 거 있잖아. 12월이니까 눈이 내리죠. 산 위에 있으니까 눈 내리겠지.
안 내려요.
밤에 보면 산이 안 보이잖아. 어두워서.
네.
이 달빛에 이렇게 비치는 거야. 산은 안 보이고 요 사람이랑 요 사슴인지 뭔지 정체불명의 이 동물이랑 이렇게 산을 올라가는 거야. 근데 산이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뭐처럼 보여? 하늘을 나는 것처럼 보이지.
네.
진짜야 이거. 이거 장난치는 게 아니고 진짜 그래서 산을 타서 산타야.
근데
와, 진짜 유치하다. 아, 저 있잖아요. 제 방에도 산 다 보여요.
아, 그래?
네. 말도 안 돼서.
선생님 밤에 밤에 산 다 보여요.
안개가 낀다.
야, 씨.
안에 산 다 보여요. 진짜 유치하네.
너네 똑똑하구나. 이런 거 좀 장난 좀 칠라 했더니 안 믿네.
그거 믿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야, 너네 생각보다 똑똑한데?
믿는 사람 바보. 근데 모태솔로였죠.
너 모태솔로라면 엄청 좋아하는구나, 시온이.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너네가 부산 사니까 부산에 시골말을 쓸 거 아니야?
네.
그럼 그 말투로 서울에 있는 대학교 가잖아. 나중에 대학생 될 거 아니야? 서울에 가잖아?
네. 네.
무시받는다.
아니, 무시받는 게 아니고.
왕따당해요.
아, 왕따. <laughs> 오히려 진짜 좋아해. 엄청 귀여워한다고.
진짜.
맞다 아이가? 예?
아.
진짜 좋아해.
선생님 그리고 일본 대학교 나가셨잖아요.
가면. 네.
그러면 그 일본어 해보세요. 저 일본어.
네.
그리고 제1형.
미즈노 코큐 이시노 카타 맞아?
네.
맞아요, 저희.
그리고 선생님 모자 벗는 거 어때요? 모자랑 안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모자가 자꾸 이게 뒤로 가야 되는데 앞으로 와요.
네, 맞아요.
앞으로 이렇게? 이게 매력이야.
<laughs> 맞아요.
산타 할아버지 아니에요.
자, 98페이지 볼게요.
나는 이제 착해서 안 뺏겨.
그래서 뺏기면.
아, 지금
시훈아, 좀 풀어.
풀고 있어요. 풀려서 말하면 진짜 오해 많이 하시네.
<laughs> 오해 많이 해.
알았어.
사람 못 믿으면 선생님 아빠 엄마도 못 믿겠네.
어? 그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왜 안 믿지?
왜요?
자,
그게 패드립인가요?
아니 패드립이네. 아니 패드립.
선생님 여친 직업 뭐예요?
비밀입니다.
아니, 질문 한 개 날린 거 아니죠?
아니 그건
아싸, 다행이다. 대학교도 알려주세요.
도쿄.
진짜요?
도쿄 다이가쿠.
진짜요?
응.
어제 알려줬어요?
어제.
아, 어제.
아, 왜 저 없을 때 알려줘요?
시훈이.
키키.
<laughs> 도쿄 다이가쿠.
근데 왜 거기 갔어요?
너무 웃기네.
거기요?
유학 갔어요?
비밀입니다.
그거 선생님 대학교 때 모태솔로였대.
유학 갔... <laughs> 진짜요?
참 불쌍하지.
아, 불쌍해.
자기 서울대학교 가고 선생님 일본 대학교 가신 거야.
어떻게 우리나라도 아니고.
시훈이 잘하네, 이런 거. 다 풀었어?
당연히 다 풀었지요.
그래서 몇 분이에요?
지금 여러분.
에? 아니 뭐 진짜. 아 님들.
아, 너무 재미있어요. 이거 재밌다고 이거.
아 자세하게.
선생님, 양심적으로 여기까지만 합시다.
내가 말하는 건데. 아 그니까.
여기까지만 합시다.
아 진짜.
양심적으로.
아, 시훈이 맞으면 끝날 거야.
아니, 여기요. 숙제요.
안 돼.
아,
아니 왜 안 돼? 진짜 양심없는지.
양심적으로 솔직히 여기까지 해야죠.
양심은 너네가 없는 게 아닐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수고했어.
선생님, 월요일에도 그렇게 하고 오세요.
선생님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
선생님, 목이 아파서.
목은 왜 그래? 다쳤어?
안녕하세요. 아, 쌤, 눈이 숙제
아, 이거
안녕.
없대요.
쌤, 누리 있잖아요.
어, 뭐예요?
숙제 잃어버렸는데 숙제도 안 했대요. 진짜.
아, 선생님, 저 자랑할 거 있어요. 저 숙제 다
안녕하세요.
안녕.
맞았어요.
다 맞았어?
네.
아씨, 머리 아파.
예.
잘했어.
아유, 잘했다.
선생님.
5번에 5번, 6번에 4,
올해 제일 맛있게 했는데.
죄송합니다.
7번에 4.
그러니까요.
그렇지. 형 4바퀴, 동생 3바퀴.
다 맞았다.
선생님 왜 체력이 좋다는 편견을 가지고 있지?
네, 저희 형 3kg 이겨요, 제가.
아, 형 얘기 해줄까? 쌤 형 얘기?
아니요. 아, 해주세요.
네.
아이씨, 뭐 밀당하는 거야?
있어요.
산타는 존재하나? 형 얘기하기 전에.
네.
아니요.
아니요. 산타 엄마 아빠예요. 그러므로 존재는 해요.
자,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진짜 있다.
진짜 하지 않아요.
존재하죠.
나.
엄마 아빠인데.
존재하긴 하죠.
아니, 애초에 책에서 존재.
아니, 산타는 다 엄마 아빠다. 뻥이다.
그건 아니에요.
당연하지. 때도 있었어요.
자, 지금부터 산타가 왜 산타인지 알려줄게.
엄마 아빠가.
왜 산타인지 알아?
산타페.
이름이?
산타페를 타고 다녀.
어, 비슷해.
예?
산을 타서 산타야.
어.
내가 산타잖아 지금? 근데 당황할 수밖에 없어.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 알았지?
그럼 선물을 주세요.
선물? 오케이. 오늘 선물 많이 줄 테니까 각오하세요.
아, 아니 숙제 선물을 받게 되잖아요.
숙제 선물을 받기 싫어.
자, 쌤이 초등학교 1학년 때 8살이죠.
네.
그때 선생님이 진짜 갖고 싶었던 게 있었어.
뭐요?
베이블레이드?
요즘에, 아, 뭐 그 비슷한 건데, 요즘에는
탑블레이드?
블레이드?
이 뭐야, 드론 하잖아, 드론.
아, 네.
아연.
라떼는 안 하니?
연.
요즘은 안.
연! 야, 나 그 정도로 나이 안, 야, 연 정도면 원장님 정도 나이고 나 그 정도로 안 많잖아.
야, 연이라니.
원장님 선생님 비하 발언?
원장님 모욕하시는 거예요.
그럼 하지 마세요. 자, 비하 발언 아닙니다.
난 원장님한테 이럴 거야.
이러지 마세요. 자, 뭐였냐면 뭐라 해야 되지?
예. 연
자동차 있지? 조종하는 거 이거.
아.
알시카.
아, RC카. 맞아, 맞아, 맞아. RC카잖아.
네.
이걸 너무 갖고 싶었어.
나 그거 셀카만 봤어.
그때는 엄청 비쌌거든? 물론 지금도 비싸지만. 하여튼 RC카잖아.
아, 쿠팡은 못 참지.
이걸 너무 갖고 싶었어.
예.
부모님한테 노래를 불렀단 말이야. 아, 산타가 이 자동차 꼭 있어 선물해줬으면 좋겠다. 나 착한 일도 많이 했는데.
좋아.
선물 안에, 선물 상자 안에다가 RC카가 들어가 있고, 뭐 과자, 뭐 또 뭐 있더라, 탑블레이드, 뭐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장난감 이런 거.
와.
오.
아, 산타는 진짜 있구나. 나 열심히 이렇게 기도하고 착하게 살고 하니까 선물을 주시는.
형이네.
와, 나 이거.
자, 쌤이 형이 한 명 있거든?
적당한 몇 살 차이에요?
네.
7살 차이나.
오, 그 정도면은 딱히 안 쌀 것 같은데.
좀 많이 나지? 자, 형이 이렇게
형 무서워서 못 살 듯.
인정. 형이 이렇게 멀리서 보더니 중학교 2학년이잖아. 15살이면 중2잖아.
와, 중2병.
<laughs> 뭐 중2병까지는 아니고
내 왼손에 흑염룡이 날 뛰고 있구만.
내 손에 흑염룡이.
내가 형! 산타는 진짜 있다고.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줬다. RC카 이거 봐라.
아, 욕해야지.
산타 있다. 하니까 형이 보고 뭐라고 얘기했겠어?
그거 부모님인데?
욕해요.
장난기가 발동한 거야. 욕은 안 했어.
그래요?
산타는 다 뻥이다. 엄마 아빠가 다 사준 거라고.
아, 역시.
그때 형이랑 처음으로 싸웠어. 산타는 진짜 있다고. 거짓말 하지 마라.
어떻게 하면서 싸웠어요?
거짓말 하지 마라, 이놈.
뭐 이렇게 싸울 순 없잖아. 7살 차이 나는데. 형한테 막 울면서 얘기했지. 산타는 진짜 있다고 하면서 형이 좀 놀아주다가 귀찮아서 그냥 방으로 들어갔어. 그렇게 해서 다음 크리스마스 때 부모님이 귀찮았나 봐. 그래서 선물을 못 받았습니다.
아, 나는 7살 때
이때부터 산타의 존재를 의심하기 시작했어.
진짜 있나?
그래서 친구한테 얘기했지. 얘들아, 진짜 산타는 있는 걸까?
야, 그걸 아직도 믿고 있냐?
그렇게 10살이 돼서 친구들과의 많은 토론 끝에 산타는 부모님이다 라는 걸 깨달았지. 10살.
엄마, 그러면은 왜?
언젠가
89페이지입니다.
어? 설마 진도를 나가는 건가?
높게.
경찬아, 나 그런 거 좋아하니까 자주 해도 돼.
네?
자신감을 가지고 하도록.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와, 오늘 되게 빨리 갔다.
선생님 중간에 잘 뻔했어요. 너무.